자, 오늘은 유튜브 잘하는 방법 핵심 7가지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콘텐츠라는 것은 뭐냐? 콘텐츠. 콘텐츠. 여러분 콘텐츠라고 많이 들어봤죠? 콘텐츠라는 것은 새롭고 재밌고 의미 있는 것. 이게 콘텐츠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1분짜리, 1시간짜리, 10분짜리를 수백 개 이것을 나눠가지고 이것을 콘텐츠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무궁무진한 이런 콘텐츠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유튜브에 보면은 불과 뭐 5초, 10초 이런 것을 잘 편집을 해가지고 딱 올리게 되면은 조회수가 막 100만, 막 500만, 1000만, 어떤 것은 1억짜리도 있어요. 1억짜리. 실제적으로 영국에서 어떤 애가 웃는 것을 유튜브에 올렸는데 그게 불과 50초 정도, 58초인가 1분도 안 된 그 영상이 조회가 자그마치 10억 이상 조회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돈으로 따지니까 한 몇십억을 벌었어요. 몇십억. 그리고 그것을 또 다시 또 경매로 또 아마 뉴스에도 나왔지요. 경매로 그것을 또 7억인가 얼마 받고 그 영상을 또 이렇게 판매를 하고. 그러니까 영상이 꼭 길다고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게 아니고 짧게 편집을 하는 것도 아주 좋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유튜브는 AI 인공지능이 이것을 걸러가지고 이것은 아주 대박을 해야 되겠다. 로또처럼 그냥 이것을 확 조회를 올려야 되겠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막 계속 노출이 된다 그래요. 노출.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게 별것도 아닌데 조회가 막 만, 10만, 100만, 막 1000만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뭐예요? 이 구독자라는 것은 이 조회수가 많음으로써 사람들이 이 구독을 하게 되는 거예요. 구독을. 자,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잘 조금 새롭고 재밌고 의미 있는 것, 이런 것을 할 때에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한국 사람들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 보면은 한 80% 이상은 유튜브를 볼 줄은 아는데 유튜브를 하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 많단 말이에요. 예. 아주 젊은 애들도 실제적으로 이게 아주 간단하거든요. 예, 카톡에 사진 올리듯이 간단하게 이렇게 올리면 되는데 그것을 못하는 분들이 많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알면은 누구든지 유튜브를 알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유튜브는 네 번째는 <clears throat> 자기만의 색깔, 자기만의 칼라를 이것을 만들어서 올리면은 아주 좋습니다. 자, 어떤 사람은 저 시골에 이런 농사 짓는 것, 그리고 뭐 이런 다양한 것을 이렇게 올려도 조회수가 막 100만, 200만 이런 게 또 많아요. 또 어떤 사람들은 음식을 만드는 것을 이걸 찍어가지고 올렸는데 이렇게 또 많고. 자, 다섯 번째. <clears throat> 유튜브 잘하는 방법 핵심 7가지. 다섯 번째는 처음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쇼츠라고 있어요. 이게 이제 지금 이 구글, 이 유튜브 회사에서 이게 생긴 지가 1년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1년 정도 됐는데 이것은 1분 이내에 이 영상을 세로로 찍어서 올리면은 자동으로 쇼츠 영상이 올라가서 이게 굉장히 많이 노출을 해서 아마 구독자를 만드는데 많이 도움이 된다. 도움이 된다. 자, 여섯 번째. <clears throat> 자, 유튜브를 처음 만들어서 영상을 올릴 때, 처음 만들어서 영상을 올릴 때, 처음에 올릴 때에 이 유튜브 회사에서 아주 노출을 많이 해줍니다. 그 다음에 100명 정도 구독자가 됐을 때 노출을 많이 해주고, 1000명, 10,000명. 그러니까 10,000명이 되면은 10만 명이 되는 것은 금방이고, 10만 명이 되면은 50만, 100만이 되는 것은 또 금방 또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만들면은 구독자는 금방 된다. 자, 일곱 번째. <clears throat> 일곱 번째는 유튜브 구독자 1,000명 이상 되면 수익 광고를 올릴 수가 있다. 수익 광고. 자, 그러니까 구독자 1000명이 되면은 광고를 거기에다가 자기 영상에다가 광고를 붙여서 이제 광고가 나오면은 그게 수익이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유튜브 잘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제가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7가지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립니다. 할렐루야!